Hey baby, all I want is to be loved by you. But you would never take me as I am, it's true.
안녕하세요. yeoube입니다. 구독해주세요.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키보드는 Nuphy의 Halo75 V2입니다. Halo 시리즈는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번 V2는 스펙이 많이 업그레이드 되었더라고요. 기대해주세요. 언박싱부터 시작할게요. Nuphy는 언제나 한글 설명서가 있는 부분이 좋습니다. 뒷면에는 이 소녀가 있네요. Q&A도 한글이 적혀 있어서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스티커도 있어서 취향에 따라 여기저기 붙이면 되겠죠? 키보드를 먼저 보면 좋겠지만 액세서리부터 볼게요. Nuphy만의 이 케이블 디자인을 또 만날 수 있습니다. Keycap puller도 있고 여분의 스위치 3개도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2.4기가 무선 dongle, 또 여분의 keycap도 있네요. 윈도우용 Alt키도 보이고 고양이도 있고요. 자, 이제 키보드를 꺼내볼게요. 일단 타건부터 해볼까요? 저는 이때 든 생각이 소리가 꽉 찬 느낌이다 라는 거였어요. 본격적인 타건음은 잠시 후에 들려드릴게요. Nuphy의 Halo75 V2는 총 5컬러가 있습니다. 저는 블랙 컬러를 받았는데요. ESC 스페이스바 엔터에 포인트 컬러가 있어서 이 블랙 컬러의 매력도 충분하더라고요. 이 Halo 배지 아래에 magnetic이 들어있어요. Keycap 컬러를 자세히 보시면 알파열과 숫자열은 블랙, F열과 모드열은 deep gray 컬러예요. 이쯤에서 타이핑 사운드 먼저 들어볼게요.
제가 새 제품 비닐은 최대한 늦게 떼는 편인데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뗍니다. 민트색 범폰이 눈에 들어오네요. 그리고 높이 조절 받침 2단이 가능해요. 전고는 21.3mm, 경사각은 5도, 8도, 12도가 됩니다. 왼쪽 윗면에 간단하게 윈도우와 맥 선택, 전원, 무선, 유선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윗면에 요 민트 컬러의 실리콘이 있더라고요. 왠지 뺄 수 있을 것 같아서 빼봤더니 2.4 무선 리시버를 수납할 수 있는 딱 그 크기였어요. 무선 연결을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꽂아두고 사용하면 편리합니다. 이 반투명 합판은 ABS 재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LED가 투과됩니다. 가운데 쪽은 블랙 합판이 덧대어져 있고 사이드 부분만 은은하게 비치는 편이에요. 여기 LED는 indicator 역할을 합니다. 자, 그럼 정말 궁금한 Halo75 V1과 V2의 차이를 알아볼게요. V2는 key mapping이 VIA에서 가능하게 됐습니다. 2.4 무선이 1000Hz polling rate로 업그레이드 됐고요. mount 방식도 gasket mount로 변경됐어요. 흡음재도 총 5가지가 들어가요. Keycap은 MSA로 바뀌었고 스위치도 모두 바뀌었어요. 이전 버전보다 확실히 트렌드도 많이 반영을 하고 전반적으로 성능, 디자인 모두 업그레이드 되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기능들 살펴볼게요. 이렇게 function과 숫자 1, 2, 3은 블루투스, 그리고 4번은 2.4 무선 연결을 합니다. 블루투스 pairing을 하면 이렇게 indicator가 반짝거려요. Function과 방향키 위아래는 밝기 조절, 방향키 좌우는 effect를 변경합니다. 불 끄고 RGB 감상 잠시 할게요. 전체적으로 keycap 사이로 RGB가 은은하게 보이는데요. Foam plate를 사용하고 있어서 plate를 통해 빛이 예쁘게 퍼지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자, 이제 스위치를 살펴볼게요. 라즈베리 스위치입니다. 작동압 46g force, 바닥압 50, 그리고 total travel은 3.4mm입니다.
누피만의 ghost bar는 이렇게 실리콘과 폴리카보네이트가 덧대어져 있어서 스페이스바의 텅텅 소리를 방지합니다. 편안하고 조용한 스바 소리를 경험하실 수 있어요. 보강용 stabil이라 이렇게 꺼내볼 수 있습니다. 윤활도 잘 돼 있어요. 샘플로 온 스위치들을 테스트해 볼게요. 정방향 hot swap PCB입니다. 내부 구조는 이렇게 돼 있어요. 상판, foam plate, 폼, 스위치 패드, 사운드 damper, PCB, 하부 폼, 실리콘 케이스 폼, 그리고 합판. 그리고 PCB gasket mount 방식이에요. 여기 제가 좋아하는 누피의 고양이 각인 keycap으로 바꿔줄게요. 누피 헤일로 75만의 심플하면서도 정갈한 디자인 감성이 가득합니다. 적당히 탄력감 있는 foam plate의 타건감도 좋고 추가적으로 폼을 넣거나 빼거나 하지 않아도 되는 딱 적당한 all foam 키보드의 꽉 찬 사운드가 느껴집니다. Thocky low pitch 사운드를 좋아하는 분들은 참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어 즐거운 키보드 리뷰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곧 다시 만나요. 안녕!